자, 그럼 지금부터 공기정화 장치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기정화 장치 가동! 잠시만요. 이제서야 좀 숨쉴만 하네요. 정말 완벽한 공기정화 장치 아닙니까? 하지만 이것으로는 부족하죠. 이 안을 가득 채워줄 신선한 산소가 필요합니다. 신선한 산소가 어디서 나오냐고요? 다 제가 준비해둔 게 있죠. 저를 따라오시죠. 저 눈은 가리시고요. 네. <laughs> 자, 짜잔! 이곳은 방공호에 위치한 작은 식물원입니다. 이 식물들은 공기 정화 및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죠. 이 친구들, 자, 암모니아, 벤젠과 포름알데히드, 그리고 유독물질인 트리클로로에틸렌을 제거해주는 좋은 친구들이에요. 그리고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주고요. 이 식물들 사람들처럼 사랑과 관심을 주면서 잘 보살펴줘야 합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곳이 있습니다. 이거 놀라실 거예요. 이게 방공호 안에 있다고? 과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. 놀라셨으면 좋겠는데. 자, 바로 이겁니다. 자, 짜잔! 감자입니다. 감자는 물만 잘 줘도 잘 자라는 구황작물이죠. 특히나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아서 방금 소개해드린 식물들처럼 사랑과 관심을 잘 준다면 이 방공호 안에서도 무럭무럭 잘 자랄 겁니다. 영양성분이 풍부하고 스트레스 완화에도 큰 효과가 있는 이 감자는 앞으로도 저의 생존에 아주 커다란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자! 감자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예. 앞으로 저의 이 농담에 적응하셔야 될 겁니다. 예. 그리고 다음은요. 저 보이시나요? 여기 식량 창고입니다. 사태 직후에 제가 모은 것들이에요. 이거 사직이라고 비난하셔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는 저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으니까요. 자, 라면, 즉석밥, 통조림, 물, 그리고 음료수, 기타 등등. 여기 있는 것들 다 칼로리로 환산하면 55만 킬로칼로리예요. 성인 남성 하루 권장 열량이 2500 킬로칼로리. 최소한의 생존을 위해서만 먹는다고 가정했을 땐 1500 킬로칼로리가 필요하죠. 그러니까 이걸 55만 킬로칼로리와 비교하면 1년. 1년 친 겁니다. 365일. 1년이 지나면 저 좀비들 다 사라져 있을까요? 물론이죠. 전 여기서 존나게 버틸 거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이 문 보이십니까? 이 단단해 보이는 이 철문. 저 철문이 외부와 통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. 너비는 900mm, 높이는 2100mm, 두께는 60mm, 무게는 75kg. 특수 제작된 강철 합금 소재는 어떤 외부의 충격도 막아낸다. 이 조그만 외시경을 통해서 안에서 밖을 훔쳐볼 수 있다. 초인종도 인터폰도 필요 없다. 왜냐하면 누를 사람이 없으니까. 도어락은 하나 둘 셋, 자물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. 안쪽에서 열지 않는다면 밖에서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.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, 내가 열지 않는다면 저 문은 절대 열리지 않는다. 절대 절대.